지난 주일에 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을 대표해서 우리 교회가 주파송으로 동역하고 있는 이재영 선교사 일본 케이생교회 담임 목사 취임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귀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지금 일본은 복음화율이 0.44%, 1%가 안 됩니다. 0.44%, 영적 황무지인 것이죠. 그래서 아시아권에서 가장 선교가 안 된 미전도 종족이 일본 사람들이다, 이렇게 선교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일본 내에 8천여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지방 중소도 지역에서는 68% 정도가 전임 목사님이 안 계십니다. 무목교회라 이렇게 부르는데 평균 20에서 30명 정도인 이 교회에 한 명의 목회자가 두세 곳의 교회를 담당하는 경우도 있고, 또 목회자 후보생이 되겠다고 하는 헌신자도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신학대학이 지금 입학생들이 거의 전무한 상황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우리 교회 출신이죠. 또 우리가 이제 주파송으로 동역하고 있는 이재영 선교사가, 이 교회는 일본 개혁파 그리스도의 교회라 그러는데 우리보다 더 보수적이에요. 아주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신학도 굉장히 개혁신학에 아주 철저하게, 여러분 주일날 대표기도가 6번이라면 감이 오십니까? 한 번 예배를 드리는데 기도자가 6번을 대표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주기도문과 사도신경과 또 요리문답 뿐만 아니라 십계명도 예배 시간에 매주일 반복을 합니다. 아주 전통적인 예배를 드리는 아주 개혁적인 신앙을 고수하는 그런 교단의 이제 한국인 목회자로 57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케이생교회 담임 청빙을 받은 것입니다. 근데 지난 주일이 해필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교회력으로 이 주일은 너무 중요한 주일이죠. 부활주일이 있은 이후에 꼭 50일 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담임 목사 취임 감사예배에서 제가 뭐라고 축복을 했을까요? 성령 강림 주일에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만큼 무엇보다 성령 충만한 목회자가 되십시오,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생교회 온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담임 목사와 함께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복음화율 0.44%밖에 되지 않는 이 일본 땅에 성령의 능력을 선명하게 보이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또 전호숙 선교사님하고도 연결이 되어서 히라가시 교회와 함께 이 케이생 교회가 아주 중요한 선교 교두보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나눔을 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설립 역사를 쭉 보게 되면 그 이후에 교회의 역사는 계속 진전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1장과 2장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예수님 부활하신 그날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승천하신 날로부터는 10일째 되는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불같이 바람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역사가 진전되는 과정 속에 성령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세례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선물로 부어졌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 사실을 증언하는 내용인 사도행전 2장 38절 39절 말씀 한번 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뭘 선물로 받는다고요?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그렇게 베드로는 증언해 줍니다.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 세례받은 성도로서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거룩한 성찬 예식에 참여하십니까? 그렇다면 이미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세례를 받을 때 이미 성령 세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도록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은 계세요. 내주하고 계세요. 내가 기분이 좋을 땐 떠나버리시고, 함께 계시고, 기분이 나쁠 땐 떠나버리시는 그런 성령님이 아니십니다. 기쁠 때나 힘들 때나 나의 어떤 심적 상태와 내 상황과는 상관없이 언제나 세례받을 때 선물로 주어진 성령 하나님은 내 심령 속에 내주하신다. 이것 믿어야 합니다. 이런 영적인 진리를 꿰뚫어 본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늘 성령이 내주하는 이 특징을 가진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일컫느냐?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전이다. 축약하면 무슨 얘기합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성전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에게 또 스스로도 한번 확인하실까요? 옆에 분들에게 한번 확인시켜 드리십시오. 내가 성전입니다. 왜요? 물세례를 받을 때 성령도 함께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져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내가 성전이다. 이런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독특한 정체성을 가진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 첫 번째로, 성전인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 그것은 어떤 삶으로 표현되느냐 하면 거룩한 삶으로 표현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이 차이예요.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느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느냐, 그 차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결정으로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나갑니다. 쉽게 말하면 나뿐인 사람입니다. 내 안에 누가 가득 차 있어요? 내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나뿐인 사람, 궁극적인 삶의 목표 지점이 자신의 영광과 자신의 만족입니다. 그러다가 나뿐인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좀 점잖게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나쁜 사람을 우리가 말하는 한 단어로 표현하실 수 있죠. 그냥 이해하고 들으시면 나쁜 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그대로 그 내면 세계 속에 거룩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루를 살아도 나의 생각과 선택과 판단으로 삶을 살지 않고 성령의 다스리심과 지도하심을 받는 것이 성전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인생의 주도권이 내 안에 거하셔서 날마다 나를 가르치시고 진리의 길이 어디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독특한 삶의 특징을 가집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상상할 수 없는 차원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사는 독특한 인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 놀라운 진리를 직접 이렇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27절 함께 읽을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아멘. 거룩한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의 궁극적인 삶은 평안, 기쁨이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삶의 차원을 규정해 주셨다면 우리 삶의 목표 지점은 어디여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17절 하반절에 마지막 부분에 성전된 우리가 도달을 해야 될 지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뭐하니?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주머니 속에 숨긴 송곳은 숨길 수가 없다는 은유적인 경구가 있죠. 마음속에 기쁨이나 슬픔이 있으면 그게 다 뭘로 나타납니까? 표정으로 나타나요. 건강 상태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의 내면에 무엇인가가 자리 잡고 있다면 그 증거가 밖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우리 몸도 보십시오. 최근에 감기를 앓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애를 써도 자동적으로 나오는 이 기침을 막을 길이 없더라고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감기 바이러스가 내 몸 안에 아직 살아있으니까 자동적으로 기침이 나오고 콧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몇 주간 보내는 중에 영적 깨달음이 왔습니다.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는 것도 숨길 수가 없겠구나. 성령이 내주하는 성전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요청하시면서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보내주신 거룩한 영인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는 성도는 그 생각과 말과 행동과 표정과 태도, 모든 삶의 영역에 거룩함이 뚝뚝 묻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도의 삶에 나타나는 구체적인 거룩의 증거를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6절에서 아주 소상하게 밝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밝히죠. 자, 22절부터 우리 차례대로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내용이지만 거룩의 삶을 추구할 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현실이 뭔가 함께 나눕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게 결과론적으로 성전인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뚝뚝 묻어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 받기 전에 우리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까? 그렇다면 자기가 주인이 되어 자행자재하는 삶이 아니라 거룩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날마다 성령님이 요청하는 거룩의 삶을 살아내야 될 필연성이 우리의 삶 속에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타내고 증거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기쁨과 평안이 넘칠 수 있는 거죠. 오늘 주님의 거룩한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다시 한번 성령의 인도하심이 나를 압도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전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살까요? 어떤 삶의 원리를 가질까요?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갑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간다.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거룩으로 인도하신 성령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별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령님의 별명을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에서 이렇게 밝혀주셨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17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계시겠습니다. 아멘. 보혜사다. 성령님의 별명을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다. 사전적 의미로는 돕는 분, 중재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주님이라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심령에 영원히 내주하시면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직접 도우시고 힘을 공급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야. 너희들 이것 알고 있니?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강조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런 이해와 경험을 가지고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한 시간을 살아도, 1분 1초를 살아도 그 삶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국 선교의 길이 열리자마자 그곳에 들어가서 25년을 넘게 복음사역을 하신 선교사님을 오래간만에 만났습니다. 25년 사반세기잖아요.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자신의 청춘을 다 그 안에 바쳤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이 오고 선교의 문이 닫히면서 결국 추방을 당했습니다. 은퇴 아닌 은퇴를 한 채로 지금 4년째 국내에서 지내고 있는데 만나자고 연락이 왔어요. 제가 그 상황을 아니까, 야, 선교사로서 낙심되고 모든 사이가 떨어진 이분을 어떻게 위로하고 격려할까. 드디어 만났습니다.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고민하고 나갔는데 이분이 65 이제 넘으셨거든요. 얼굴을 딱 보는 순간 해맑은 소년 얼굴이에요. 아무 근심이 없어요. 눈빛은 맑고 단단하고 형형했습니다. 그늘진 구석이 하나도 없는 의외의 모습을 보고 오히려 속으로 당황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얼굴이 좋으냐고 물을 수밖에 없죠. 선교사님 대답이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기가 아니라 탈핵에 의해서 도망 나오듯이 25년 동안 일군 그 선교 현장을 다 놓고 갑자기 떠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앞에서 말과 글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 있었대요. 한동안 원망과 고통을 가지고 지내는 중에 임시거처를 마련해 준 그 교회 새벽기도를 참석을 했는데 성령님의 음성이 어느 날 들려오는 듯 하더래요. 성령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시더래요. 너 힘들지? 낙심되지? 대답을 했답니다. 예, 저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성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래요. 낙심하지 말아라. 좌절하지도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는 한 네가 두고 온 선교 현장은 물론이고 너의 삶에도 결국은 아름다운 선교 열매가 맺힐 거야. 코로나가 한창 창궐하던 2021년 5월에 제가 그분을 만났거든. 최근에 만났고 그분은 이 사건을 2021년 5월에 경험했다고 그럽니다. 성령님께서 도우신다는 확신을 가진 그 이후로부터 무기력하던 삶에 생기가 돌더래요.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다. 돌아보니까 자기가 중국어 잘하죠. 그러니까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분은 또 그 순간 걸머지고 있던 모든 무거운 염려와 근심이 벗겨지더라. 그 짐들이 벗겨지더라. 그 고백을 진진하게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어 죽겠다. 아, 사는 것이 지긋지긋하다. 도저히 못 해먹겠다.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살다 보면 세상이 너무 팍팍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 강팍해졌으니까, 강팍도 아니죠, 강팍이죠. 정확한 단어가 강팍해졌으니까, 아무리 성자 같은 인품을 가진 사람이라도 한두 번쯤은 자신이 살아가는 이 삶의 영역에서 이런 말을 내뱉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지치고 기진해서 힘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탈진하고 모든 상황 속에 맥을 놓고 싶은 그런 상황을 마주하는 것이 연약한 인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인간의 현주소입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예수 믿고 보혜사 성령이 내주하는 거룩한 성전의 삶을 살아내는 진짜 성도는 차원이 달라요. 아니, 달라야 합니다. 아무리 막다른 골목에 직면해도 내 안에 내주하셔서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덧입고 사는 인생은 다름의 차원을 보여주어야만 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 오늘 우리 이 시간 믿어야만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하나님의 약속 한번 봅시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현대인의 성경 번역을 볼까요? 딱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한 문장으로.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딱 그러고 방점을 찍어놨어요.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전입니까? 성전입니까? 그렇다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믿습니까? 자, 아멘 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가면 근심이 떠나질 않고 불필요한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과 짜증이 사라지지 않을 거야. 또 그 걱정을 하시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시죠. 얼마나 이율배반적입니까?
분명히 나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확신하는데 왜 이런 이율배반적인 상황이 내 삶에 반복적으로 일어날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 우리 몸을 한번 보십시오. 체력이 떨어지면 몸에 병이 들어오고 근력이 떨어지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영혼의 힘이 떨어지고 근력이 떨어지면 낙담이 찾아옵니다. 영혼이 고갈되면 평안 대신 근심이 찾아오고 기쁨 대신 짜증이, 또 매사에 만족 대신 불평이 마음속에 순간적으로 언급하죠. 엄습하죠. 영적 힘이 떨어져서, 영적 근력이 떨어져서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 결국 영혼의 탈진 현상이 옵니다. 아니, 영혼의 파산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성전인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삶의 원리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다 하려고 하지 않고 성령님께 맡겨드리는 거룩한 습관이 필요합니다. 잔뜩 힘이 들어간 어깨에 힘 빼고 모든 일의 결과는 내 안에 내주하셔서 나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어가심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자. 최선을 다하되 그 다음은 우리 성령 하나님께 좀 맡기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해요. 코로나19 시간 동안에 목회자로서 정말 가슴 아픈 것이 뭐였느냐 하면 자유롭게 성찬 예식을 거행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중요한, 정말 교회 역사 속에 가장 중요한 예식이기 때문에 이걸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떡과 잔을 마음대로 나눌 수 없다. 마음이 늘 슬프고 힘들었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물러갔습니다. 온 교회의 영적 가족들이 자유스럽고 자연스럽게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귀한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찬 예식은 언제나 기다려져요. 이제는 과거와 좀 달랐습니다. 저도 과거에도 집례를 했죠. 근데 코로나를 지나고 난 뒤에 성찬 예식을 거행할 때는 제가 좀 마음이 달라졌어요. 와, 이런 자유와 은혜의 때를 허락해 주셨구나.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옥죄었던 코로나19에 대한 모든 근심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으로 연결되었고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우리가 한 가족 된 것을 확인하는 아름답고 복된 성찬 예식의 자리에서 떡과 잔을 나누면서 먹고 마실 겁니다. 여러분, 먹고 마실 때 그게 정말 살이 되고 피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 안에 뭐가 없어야 되나요?
모르세요? 밥 먹을 때 항상 근심 가지고 드십니까? 뭐가 없어져야 살이 되고 피가 됩니까? 먹을 때에 근심이 없어야 돼요. 불필요한 염려가 없어야 돼요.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있으면 체하거나 위액이 과다 분비된다 그러죠. 물론 이건 거룩한 성찬이니까 좀 차원이 다릅니다만은 한 심리학 연구소에서 연구한 것을 제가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니까 좀 의미가 있어요. 사람들이 평소에 하는 근심 걱정거리의 100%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아실 거예요. 100%의 염려 가운데 염려의 40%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다. 잘 알고 있죠? 30%는 이미 지나가 버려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일들, 그거 붙들고 있는 거예요. 12%는 자신과는 상관없는 남에 대한 걱정이고, 10%는 현실 세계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머릿속에만 있는 상상의 질병이나 재난에 대한 근심거리들이다. 자, 모두 더하면 몇 퍼센트인가요? 제가 말을 일부러 빨리 했기 때문에 92%. 그거는 우리가 정말 상관없는 염려거리라는 거예요. 나머지 8%가 남아있는데 이게 진짜 염려할 거리들인데, 이 8% 중에서도 절반인 4%만 현실적으로 염려해야 될 것이다. 결국 100% 염려거리 가운데 분석을 해보면 96%는 안 해도 될 염려이고 동시에 걱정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염려거리예요. 자, 96%의 염려는 오늘 성찬을 대하면서 우리 버립시다. 마지막에 남은 그럼 4%는 어떻게 할까요? 그거 가지고 우리 성찬 예식에 참여할까요? 마지막에 남은 이 4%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도와주신다. 잠언 16장 3절 말씀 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맡겨드리십시다. 맡기면 책임져 주신다. 오늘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 안에 보혜사 성령께서 내주하신다. 약속대로 우리 안에 오셔서 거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되겠구나. 그게 진짜 복된 인생이야. 우리 안에 새롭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으로 오늘 나는 주님께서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몸과 그 피를 기념하는 떡과 잔을 나누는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나는 이제 진짜 새롭게 되어 복된 인생 되리라 결단하는, 아무 염려와 근심을 가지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거 성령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진짜 성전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